대단히 반갑습니다. 윤프로 부동산 분양 티비 윤소장입니다. 서울의 중심 업무지구 강남 용산 여의도의 중심에 위치하여 상도의 새로운 미래를 이끌어갈 프리미엄 브랜드 상도 푸르지오 아파트 분양 입주 소식입니다. 올 삼월 바로 입주가 시작되는 아파트로 후분양 아파트나 다름이 없는 조건입니다. 아파트 구경 오시거나 방문 예약하실 분들, 그리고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아래의 썸네일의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아래의 설명란에 올려드린 폼 주소를 클릭하셔서 입력해 주시면 담당 직원이 배정되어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사랑받냐고요? 일상의 힐링이 한가득. 언제든 달려갈 수 있는 아름다운 자연은 물론이고요. 안심할 수 있는 탄탄한 교육 환경까지 다 갖췄기 때문이죠. 저의 매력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저를 더 알고 싶다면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를 검색해보세요.
당 사업지의 위치는 서울특별시 동작구 상도동 삼육십오 다시 칠십사 번지 일원이며 대지면적은 총 삼만 삼천 제곱미터, 연면적은 십이만 일천 제곱미터, 건축면적은 칠천이백 제곱미터로 건폐율 이십일 점 십팔 퍼센트에 용적률 이백이십육 퍼센트의 사업지입니다. 건물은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십팔 층까지 총 열 개 동이 건축되며 칠백칠십일 세대의 아파트 공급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주차 대수는 구백삼십구 대로 세대당 일 점 이이 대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의 교통입지 요건을 살펴보면 도보권을 갖춰 십오 분 안으로 사용 가능한 지하철역으로 신대방삼거리역과 장승배기역이 있어 다양한 역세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서울 시내의 이동성 확보도 어렵지 않은 편입니다. 게다가 이천이십팔 년 서부선 신상도역이 개통될 계획이기에 나중에 더블 역세권이 만들어지는 교통적 프리미엄도 갖추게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약 오백 미터 거리 도보권에 해당하기에 환승이 편해지는 교통요건을 갖게 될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교통 환경을 보게 되면 상도초는 삼백 미터 안으로 자리를 잡고 있어 안심 도보 통학권 마련이 될 뿐만 아니라 당곡고, 국사봉중, 도서관까지 근처에 자리 잡고 있기에 안정적인 교육 인프라 환경을 구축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밖에 대학교 또한 중앙대, 숭실대, 서울대 등으로 명문학군들로만 인근 일대에 위치를 하고 있기에 교육 환경의 기반들 또한 우수한 입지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환경적인 여건을 살펴보게 되면 원도심의 인프라가 가까이에 있기에 함께 사용하기 좋은 편인데요. 인접한 곳에 관악 롯데백화점이 자리 잡고 있고 노량진 수산시장과 롯데시네마 등이 배치되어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 밖에 다양한 상업시설 또한 포함되어 있는 사업지며 중앙대병원, 서울대 보라매병원도 인접해 있기에 대표적 종합병원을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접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의 또 다른 호재로는 이천이십사 년 완공 예정인 장승배기 종합행정타운으로 약 삼천억 원의 투자를 받고 진행 중에 있는데요. 나중에 기대되는 효과로는 지역 발전에 대한 도모뿐 아니라 경제적인 부분으로의 긍정적 영향을 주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의 타입을 분석해보자면 여섯 개의 타입으로 보여지고 있고 오십구, 칠십사, 팔십사의 중소형 평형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 니즈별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단지 배치는 남향 위주로 남서향, 남동향 준비가 되어 있기에 일조량 또한 부족하지 않은 편인데요. 단지 안에서 입주민 입장에서 이용할 수 있을 만한 커뮤니티 시설들은 지엑스클럽이나 피트니스, 골프클럽 등으로 체력 증진이 가능한 장소 제공이 되고 시니어 클럽, 독서실, 스튜디오, 어린이집 등으로 학습, 육아 및 휴식 등의 여러가지 분야에 대한 여유로운 생활이 가능합니다. 이 밖에 주차 유도 기능이나 무인 택배, 스마트폰 연계 원패스 시스템, 전기차 충전 시스템 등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상도 푸르지 클라베뉴 아파트에 방문을 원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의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영상 아래 설명란 더보기란에 입력해 주시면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좋은 날들, 행복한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